여보, 내일은 나 친정에 가서 하루 자고 올 거야. 뭐라고? 장례 끝난 지 얼마나 됐다고. 누나 그 배로? 그래, 당신 말대로 아빠 보내드린 지 얼마 안 됐는데 혼자 계시니까 엄마가 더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서. 그리고 배는 왜? 아니, 저 임산부가 그렇게 막 돌아다녀도 돼? 참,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만삭 때까지 운동하라는 말 못 들었어? 아니, 내 말은 너도 힘든데 뭐하러 가냐는 거지. 그럼 엄마 혼자 저렇게 둬? 나만 해도 가만히 앉아있다가도 아빠 생각만 하면 눈물이 주르륵 나오는데 엄만 오죽하겠냐고. 그럼 나도 같이 가. 당신은 뭐하러? 차라리 본가에 가든지. 나 그냥 엄마랑 시간 보내면 되니까. 아니야, 나도 같이 가. 아무래도 내가 가서 단단히 일러야지 안 되겠어. 단단히 이르다니? 뭘? 그런 게 있어. 잠시 후. 야, 난 괜찮다니까. 힘들게 뭐하러 와. 이서방까지. 그쵸, 장모님. 안 와도 되는데 정아가 오버한 거죠? 엄마가 괜히 하는 말이지. 당신은 또 그걸 다큐로 봤냐? 아휴, 일단 얼른 들어들 와. 왔는데 뭘 어쩌겠어. 장모님, 저녁엔 간단하게 비빔국수나 해먹죠. 뭐? 당신 지금 뭐라고 했어? 날도 덥고 장모님 음식하기도 힘드실 텐데 그냥 비빔국수나 해먹자고. 자네 비빔국수 자네 손으로 해본 적은 있나? 없는데요. 왜요? 뭐가 잘못됐어요? 아닐세. 여기 정아친정이지. 자네 마음대로 메뉴 시키면 되는 식당 아니니까 오늘 저녁엔 그냥 주는 대로 먹게. 잠시 후. 여보, 신욱씨, 밥 다 됐어. 일어나서 수저 좀 놔. 아, 나 지금 바빠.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서 뭘 하는데 바빠. 당신 뭐 하는데 지금? 보면 몰라? 보고 있으니까 묻는 거야. 지금 게임하는 거 아니야? 아, 그게 뭐. 아니, 이러려고 나 따라온 거야? 이왕 왔으면 엄마랑 말동무도 좀 하고 그러든가. 하루 종일 방에 틀어박혀서 게임이나 하고 있으려면 그냥 집에 있지 뭐하러 왔어? 그만들 하고 나와서 밥이나 먹어. 다 차려놨으니까. 당신 두고 봐. 우와, 이거 안 한다고 하시더니 장모님 비빔국수 하셨네요.
자네 때문에 한 건 아니니까 그렇게 좋아할 필요 없네. 정아가 먹고 싶다고 해서 한 거지. 더 정확히는 우리 햇살이가 먹고 싶다고 한 거지. 장모님, 이제 장인어른도 안 계시니까 제가 이 집안 어른 노릇 할게요. 당신이? 자네가 왜? 장모님, 근데 국수가 많이 불었네요. 아, 그리고 비빔국수인데 왜 이렇게 안 매워요? 고춧가루 혹시 중국산 쓰세요? 참기름도 맛이 쓰네요. 이것도 국내산 아닌 것 같은데? 이서방. 네? 왜요? 자네 조금 전에 이 집 어른 노릇 자네가 하겠다고 했나? 네, 그래야죠. 장인어른 빈자리 제가 채워야죠. 어른 노릇 제대로 하고 싶으면 밥 투정하는 버릇부터 고치게. <laughs> 엄마 짱? 먹기 싫으면 내놓게. 우리가 다 먹을 테니까. 아닙니다. 제가 참고 먹을게요. 그날 밤. 장모님 진짜 해도 너무하셔. 내가 장인어른 대신 든든하게 자리 지키겠다는데 사람을 그렇게 쪽을 주시냐? 내 마음도 몰라주고? 엄마가 있는데 왜 당신이 우리 집 어른 노릇을 해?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너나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여자들끼리만 있으면서 무슨 나한테 고마운 줄 알아야지. 어? 이게 왜 새 날아가는 소리야? 요즘 시대에 밖에 나가서 그런 말 했다간 당신 뼈도 못 추려. 그리고 엄마가 힘들게 밥상 차려줬으면 나와서 수저라도 좀 챙겨놓고 그러면 안 돼? 당신 먹은 건 싱크대에 담가두고 그럼 좀 좋냐고. 야, 내가 처가에 와서까지 부엌에 들어가야 되냐? 내 친구들은 처가 가면 꼼짝도 안 하고 대접받아 왕노릇한다고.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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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노릇이 하고 싶으셨어요. 그럼 조선시대에 태어나지 그러셨어요? 아니면 그런 집안으로 다시 장가 가든가. 그러니까 내가 이제라도 이 집안 가풍을 바꾸겠다는 거 아니야. 너도 장인어른 장모님한테 잘못 배워도 한참 잘못 배웠어. 가정교육을 왜 이렇게 하셨는지 정말. 에휴. 당신 아무래도 좀 이상해졌다. 가정교육은 당신이 좀 받는 게 좋겠어. 다음날 아침. 여보, 나 오늘은 엄마랑 쇼핑 갈 건데 기분 전환도 할 겸 당신도 같이 가자. 주말에 사람도 많은데 어딜 나가겠다고 그래. 왜? 그게 재미지. 장모님, 여기 좀 앉아보세요. 당신도 이리 와 앉아. 이 강압적인 기세는 뭐지? 우리 이런 거에 익숙하지 않은데? 그동안 장인어른이 어떻게 하셨든 간에 이제는 제 말에 따라주세요. 제가 이 집안 유일한 남자니까요.
아유, 자네 뭐 잘못 먹었나? 아, 왜 이렇게 폼을 잡고 그래? 장모님, 지금 저 비웃으시는 거예요? 아니, 비웃는 게 아니고 웃는 걸세. 하는 꼴이 웃겨서. 아무튼 꼭 나가실 거면 점심시간 전에 돌아오세요. 당신 나 배고픈 거 못 참는 거 알지? 그리고 차는 두고 나가세요. 정화는 지금 운전하는 거 위험하고 장모님도 이제 운전하실 나이 아니시니까요. 말 나온 김에 다음 주 내로 운전면허 반납하시고요. 차는 제가 알아보고 잘 팔아볼게요. 예, 정아야. 이서방 왜 저러냐? 지가 무슨 진짜 네 친정아빠인 것처럼 군다. 무슨 소리야. 아빠라면 절대 저렇게 안 하실걸? 내 말이 그 말이야. 아무튼 이서방 자네 얘긴 잘 들었네만 우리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 자네도 알아서 하게. 몇 주 후. 정아야, 나 왔다. 아유, 문 좀 빨리 열어봐라. 엄마 무슨 일이야? 온다고 해서 기다리긴 했는데 무슨 일인지 말을 해줘야지. 괜히 불안했잖아. 이서방 어딨냐? 빨리 나 좀 보자고 해라. 저 여기 있습니다, 장모님. 자네 돌았나? 왜? 엄마 왜 이래? 이가 뭐 잘못했는데 이래. 왜 내 집을 자네가 부동산에 내놓나? 한마디 상의도 없이, 이런 방구도 없이. 아, 그거요? 그것 때문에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아니, 이제 장인어른도 안 계신데 장모님 혼자 그렇게 큰 집에서 사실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그 집 팔고 좀 작은 집 얻어드리려고 그랬죠. 뭐? 당신 미쳤어? 내가 그동안 웃으면서 오냐오냐 하니까 아주 선을 제대로 넘는구만. 자네, 이거 월권이야, 알아? 월권이라뇨, 장모님. 제가 응당해야 될 일이죠. 장모님이나 정하나 세상 물정 뭐 아는 것도 없고. 그리고 지금 그 동네 집값이 많이 올라서 지금 빨리 파는 게 유리해요. 제 말대로 하세요. 반복은 더 이상 안 하겠네. 그러니까 허투루 듣지 말고 새겨 듣게. 자네 한 번만 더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정아도 나도 가만 안 있을 테니 그리 알게. 내 말 알아들었나? 제가 지금까지는 그래도 참았는데 장모님 계속 그렇게 나오시면 저도 더는 못 참습니다. 어디 참지 말아보게. 무슨 일 일어났는지 궁금해 죽겠으니까. 몇 달 후 산후조리원. <laughs> 어, 햇살이 이쁘지. 날도 닮은 것 같아서 당신 좀 서운하겠다. 지금 제일 서운해하는 사람은 우리 엄마 아빠지. 손녀가 태어났는데 얼굴도 한번 못 보고. 그럼 어떡해. 친정 가서 몸 좀 마저 풀고 그 다음에 보시면 되지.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되잖아.
니는 어떻게 생각이 그러냐? 친정 가기 전에 시댁 잠깐 들르는 게 그렇게 어려워? 지금 내 상태를 좀 보고 얘기해. 나 아직 정상으로 돌아온 게 아니라고. 이 몸으로 이 상태로 어떻게 시부모님한테 가냐? 가만히 있어봐, 내가 장모님한테 전화해볼게. 어? 내가 안 된다는데 왜 엄마한테 전화를 해? 여보세요? 장모님. 아니, 정화가 바로 친정에 가겠다고 해서요. 아무래도 본가에 들러서 시부모님한테 손녀 먼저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게 아닌가 하는데요. 아, 정화가 도통 말을 들어야 말이죠. 자네, 지금 앞에 정화 있나? 네, 있습니다. 바꿔드릴까요? 혼 좀 내시게요? 아니, 정화 배가 아직도 많이 나와 있나? 당연히 나와 있죠. 한참 걸린다던데요. 저거 빠지려면. 얼굴도 많이 부어있지? 그럼요. 당연한 말씀을. 그 몰골로 자네 같으면 시댁 어른들 뵙고 싶겠나? 당장 우리 집으로 데려오게. 아, 자네는 오지 말게. 정아 몸조리하는데 하나도 도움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택시 태워 보내게. 그게 낫겠네. 아, 진짜 여자들이 뭘 모르는 줄은 알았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뭐가 먼저인지 앞뒤도 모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장인어른이라면 이렇게 안 하셨을 거예요. 자네 장인어른이라면 여기서 어떻게 하셨을지 진짜로 내가 보여줄까? 어? 그날 저녁. 아유, 세상에. 지 엄마 힘들까봐 세상 모르고 자는 것 좀 봐. 아유, 착하기도 하네. 지 아빠가 몰라주니까 우리 햇살이가 자기라도 내 맘 알아줘야겠다 생각하나 봐. 널 닮아 효녀인가 보다. 몸은 좀 괜찮고? 엄마 집에 있으면 나야 세상 편하지. 엄마가 힘들어서 그렇지. 그럼 엄마랑 얘기 좀 해. 이서방 때문에 그래? 정말 선을 너무 넘지? 아니, 어디서 그런 못된 걸 배워가지고 왕노릇하려고 드는지 모르겠다, 진짜. 그런 사람인 줄 몰랐던 내가 바보지. 뻔하지 뭐. 네 아빠 살아계실 땐 네 아빠 무서워서 숨기고 있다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동안 눌렸던 키까지 다 펴는 거지. 사람 참 못났네. 아무리 생각해도. 나도 요즘 고민이 많아, 엄마. 이런 사람이랑 계속 사는 게 맞나. 좀 더 두고 보자고. 난 그렇다 치고 너 힘들게 하면 내 가만 안 놔둘 테니. 이 주 후 집에 오는 날.
여보, 나왔어. 왔냐? 세상에 손녀 얼굴 보기가 이렇게 어려워서야 어디 살겠냐? 어머님 오셨어요? 오신단 얘기 못 들었는데. 내가 아들 집에 손녀 보러 온 건데 넌 꼭 못 올 때 온 것처럼 얘기하는구나. 아니요, 아버님. 그게 아니고요. 아직 제 꼴이 말이 아니라서. 에휴, 애나 이리 다오. 좀 안아보자. 세상에 지 친정엄마만 할미고 나는 할미도 아니지? 어휴, 내 새끼, 내 강아지. 이제 얼굴 보는구나. 응, 그래, 할미다, 할미. 당신, 잠깐 나 좀 봐요. 잠시 후. 표정이 왜 그래? 엄마 아빠 온 게 그렇게 싫어? 똥 씹은 얼굴이다. 그게 싫은 게 아니라 오시면 온다고 미리 말을 했어야지. 집도 엉망인데 그럼 당신이 미리 좀 치우던가. 친정에서 편하게 있다 와서 나한테 그런 소리가 나와? 말을 말자. 근데 언제 가시는 거야? 좀 전에 오셨는데 바로 가시라 그래? 주무시고 가실 거야. 뭐? 여보, 나 아직 애 낳은 지 한 달밖에 안 된 사람이야. 그게 뭐? 뭐가 어떻다고? 어머님, 노크라도 하고 들어오시죠. 놀랬잖아요. 왜 놀라니 놀라긴. 내가 못 들어올 때 왔니? 밖에서 듣다 듣다 내가 어이가 없어서 들어왔다. 기분 나빠서 그냥 갈란다. 아니요, 엄마. 자고 가. 자고 간다고 했잖아. 아, 쟤 저렇게 잔뜩 화나 있는데 불편해서 어떻게 자고 가니? 어머니, 들으셨어요? 못 들었으면. 세상에, 애 낳은 게 무슨 벼슬이라고. 어휴. 엄마 나가 있어. 나 정화랑 얘기 좀 마저 하고. 얼른 마치고 나와라. 네 아버지 아까부터 배고프시다고 난리니까. 알았어요. 당신 얼른 저녁 준비해. 엄마 아빠 배고프시다잖아. 정말 너무한다, 당신. 나보고 지금 밥을 해내라고? 그럼 어쩌라고? 몰라. 나가서 사 먹던지 시켜 먹던지 마음대로 해. 아니, 이제 내가 나가서 기다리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다른 집 며느리들은 안 그러던데. 너네가 왜 그렇게 유별나니? 조리원에서 몇 주, 친정에서 몇 주, 몸 풀었으면 됐지. 뭐가 어떻다고 이 난리야? 나는 애를 셋이나 낳았어도 산후조리 같은 건 해본 적이 없다. 다들 그러고 살았어. 아, 지금이 어느 땐데 그렇게 얘기하세요. 여보, 당신이 알아서 해. 나 햇살이 데리고 엄마한테 갈 거니까. 뭐라고? 또 간다고 친정에? 너 장모님이 그렇게 가르치셨어? 야, 놔둬라. 나도 배기 싫다. 잠시 후 친정.
그만 울어. 너 힘들어. 너도 네 딸 울면 힘들지? 나도 내 딸 울면 힘들어. 알았어. 이게 산후 우울증인가? 엄마, 어, 나 진짜 못 살겠다. 아, 이제 더는 못 참겠어. 나도 못 참겠다. 안 참는다 이제. 이 서방 어디 두고 봐라. 엄마, 나 그냥 햇살이 데리고 나올까 봐. 안 살까 봐. 그래, 까짓거. 요즘 이혼은 흠도 아니다. 근데 그 전에 그 인간들 내가 손 좀 보고. 뭘 어떻게 하려고? 나한테 맡겨. 며칠 후. 안 가? 진짜 안 간다고? 당신 전에 아빠 납골당 가자고 했을 때 나한테 뭐라고 했어? 저녁에 친구들 만나야 된다고 안 갔잖아. 그때 내가 얘기했을 텐데. 그게 이거랑 같냐? 매번 잘 가던 제사를 왜 안 가겠다는 거야? 또 말해? 나도 이제 당신 집안일에 상관 안 하겠다고 했지. 너 이러면 내가 장모님한테 전화한다. 전화할 거 없네. 내가 왔네. 장모님, 어쩐 일이세요? 아니, 잘 오셨어요. 아니, 정말 얘가 애 낳고 정신이 어떻게 됐는지 시댁 제사를 안 가겠대요. 지가 안 가겠다는데 무슨 문제인가? 장모님, 이러시면 안 되죠. 어른이시면 애를 타일러서라도 할 일은 하게 해야죠. 지금 저희 어머니 혼자서 제사 음식 하고 계신데 하나밖에 없는 며느리가 안 가겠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장인어른도 그렇게 생각하셨을까요? 자네, 그렇게 좋아하는 장인어른 생일에 처가에 와서 음식 한번 한 적이 있나? 그게... 설거지라도 한번 한 적 있어? 찬물에 손이라도 한번 담근 적 있냐고. 아, 왜 대답을 못해? 내가 묻잖아. 장모님, 이건 다른 문제죠. 그게 왜 다른가? 자네는 처갓집 와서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고 방에 들어가 쳐누워서 휴대폰인지 게임인지만 하면서 왜 내 딸은 자네 집에 가서 허리 한번 못 펴고 얼굴도 본 적 없는 자네 할아버지 제사 음식을 만들어야 되나? 얼른 대답해보게. 아, 말이 안 통하시네요. 아, 정 그러시면 제가 엄마한테 전화해서 정아 못 간다고 장모님이 못 가게 하신다고 그렇게 얘기할게요. 자네 지금 나 협박하는 건가? 그래, 어디 전화해보게. 어, 엄마, 나야. 정아는 오늘 안 간다는데? 전화 이리 주게. 안녕하세요, 사부인. 접니다. 정아 친정애미요. 사부인이 어쩐 일이세요? 오늘 저희 제사가 있는 날이라서 애들 기다리고 있는데 사부인이 거기 계시면 애들이 못 움직이지 않나요? 안 보내려고요. 네? 아이, 그게 무슨 경우 없는 말씀이신지. 진짜 경우 없는 게 뭔지 사부인 제 얘기 좀 들어보실래요?
사부인 아들이요, 글쎄. 저희 집에만 오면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지 마실 물 한 그릇 안 떠먹고 제 딸을 파출부처럼 부립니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이, 그거야. 제 딸이 사부인 댁에 가서 아드님처럼 똑같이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사부인 뭐라고 하시겠어요? 아니, 그런 버르장머리 없는 애를 가만히 둡니까? 그렇죠. 저는 제 딸을 그렇게 안 키워서 이때껏 우리 정아가 사부인한테 다행히 그런 개소리 안 들었으니 다행이죠. 그런데 사부인은 도대체 아드님을 어떻게 키우셨길래 그렇게 버르장머리 없는 짓거리를 아무렇지 않게도 하는 겁니까? 사부인, 듣자 하니까 좀 너무하시네요. 그렇죠? 너무하죠. 사부인은 아드님을 그렇게 키운 적이 없으시죠? 얘가 그냥 싹수가 노래서 이런 짓거리 혼자 하는 거죠? 네, 그럴 줄 알았습니다. 제가 사람을 좀 볼 줄 아는데 사부인은 그런 분이 아니셨거든요. 그, 그럼요. 저는 그렇게 경우 없는 사람 아닙니다. 아이, 그러면요. 당연한 말씀을요. 사부인, 혹시 그건 아세요? 사부인 아드님께서 저희 양반 세상 떠난 후로는 자기가 꼭 집안 어른이라도 된 것처럼 집을 팔아라, 차를 어째라 잔소리를 해대네요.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에이, 그건 걔가 남자 노릇하느라고 지딴엔 애쓰는 건데 좀 이쁘게 봐주시지요. 아하, 애쓰는 거였군요. 근데 애를 써도 상대방한테 도움이 되게 해야지. 안 그러면 그건 괜한 짓 아닙니까? 사부인이 잘 타일러 주시죠. <clears throat> 사부인, 햇사람이 옆에 있습니까? 스피커폰으로 통화 중이니까 직접 얘기하세요. 제가 정아랑 단둘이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만. 그래요. 그럼 사부인 얘기하시는 동안 저도 사부인 아들이랑 얘기를 좀 할까요? 아유, 무슨 얘기를 더 하시려고 그러세요? 이만큼 하셨으면 충분하죠? 아, 아무래도 말이 잘 안 통하는 것 같네요. 아참, 사부인, 오늘 제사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일단 아드님은 보내드릴 테니까 버릇 좀 단단히 고쳐서 돌려보내주세요. 안 그러면 저도 제 딸 다신 이 집에 안 보낼 겁니다. 그럼 이만 바쁘실 테니 끊겠습니다. 장모님, 지금 뭐 하신 거예요? 귀가 먹었나? 들은 대로세. 왜? 뭐 잘못됐나? 내가 틀린 말 한 거 있어? 이게 아니잖아요.
아니긴 뭘 아닌가? 자네 어머니 기다리시겠네. 얼른 가보게. 청아야, 너 짐 싸라. 사부인이 네 남편 버릇 단단히 고쳐 보내주신다니까. 그전엔 너도 나랑 있자. 엄마, 언제부터 이렇게 멋있어졌어? 나 원래 이런데. 나 이서방 꼴 같지 않은 짓 할 때도 가만히 안 있었거든. 너 몰랐어? 장모님, 정말 이렇게 나오신다 이거죠? 후회하실 겁니다. 후회는 지금 자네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게. 당신 지금 그동안 괜히 오바했다 그 생각하지? 얼굴에 다 써있어. 너까지 이럴 거야? 나 네 남편이야. 어, 지금까진 그랬겠지만 이제부턴 아니야. 내가 얘기했지. 왕대접 받고 싶으면 조선시대로 돌아가시던가 집안 어른 노릇하고 싶으면 그런 집안이랑 결혼해. 내가 깔끔하게 이혼해줄 테니까. 장모님, 얘 이렇게 막말하는데도 야단을 안 치세요? 장인어른이 계셨으면. 그만! 더 이상 자네 입에서 귀한 내 남편 얘기 안 듣고 싶어. 어딜 감히. 그리고 자네, 왕대접을 받고 싶으면 상대방을 먼저 왕비 대접, 공주 대접 해주는 게 맞는 거지. 당신이 뭘 모르는 모양인데 우리 아빠는 항상 우리를 그렇게 대했어. 그렇게 위에서 억누르는 그런 폭군 아니었다고. 뭐? 폭군? 말 다 했어? 아니, 다 안 했어. 네가 엄마랑 나를 어떻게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네가 하던 그거 가스라이팅이라고. 그거는 우리한텐 안 통해. 상대를 잘못 골랐어. 아참, 나도 한마디 더 함세. 자네 장인어른이 살아계셨다면 이 말 좋아하지? 장인어른이 살아계셨다면 말이야. 이보다 백만 배는 더 혼쭐을 내줬을 거야. 알았니? 알았으면 얼른 썩 꺼지게. 여기서 씩씩거릴 시간 있으면 빨리 가서 자네 어머니도 와서 전이나 붙이라고. 친정엄마가 어찌나 속 시원하게 남편과 시어머니한테 쏘아붙이는지 십 년 묵은 체증이 다 내려가는 것 같았어요. 지금은 정말 미련은 눈꽃만큼도 없이 이혼 수속 받고 있는 중입니다. 시어머님이 한 번만 다시 생각해보라고 계속 전화하시는데 생각은 이미 애저녁에 끝나는걸요. 버르장머리 없는 자기 아들 호랩이 되는 게 싫어서 저를 붙잡는 것뿐 저한테 미안한 마음 요만큼도 없는 것도 알고요. 우리 햇살이랑 엄마랑 셋이서 행복하게 살 겁니다. 남편이요? 애 아빠요? 그런 사람이라면 차라리 없는 게 낫다고 확신.